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구독과 좋았어 go go go! 어떻게 이 포토 각을 잡느냐. 와, 여러분 정말 엄청난 소식이 나왔습니다. 최근 스텔라 블레이드 피씨 버전 출시를 앞두고 시프트업이 최적화 및 완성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포, 엔비디아 디엘엘에이, 엔비디아 리플렉스, 에이엠디 에프에스에스 쓰리 등 최신 upscaling 및 프레임 생성 기술을 지원하여 고품질 그래픽과 높은 프레임을 제공합니다. 울트라 와이드 해상도 지원 이십일 대 구 및 삼십이 대 구 비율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더욱 선명한 그래픽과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을 피씨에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편의에 맞춰 키 설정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보상으로 총 이십오 벌의 새로운 나노슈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피씨 버전 출시를 기념하여 모든 플레이어에게 신규 의상 저그가 제공됩니다. 보스 챌린지 모드에서 새로운 보스전이 추가됩니다. 사전 예약 판매 시작 직후 스팀 글로벌 최고 인기 게임 상위권이다. 중국에선 이미 예판 일 위에 올랐습니다. 거기다 컴플리트 에디션에서는 본편 외 게임 재화, 외형 아이템, 니어 오토마타 디엘씨, 승리의 여신 니케 디엘씨, 승리의 여신 니케 게임 내 한정 의상 교환 코드가 포함됩니다. 그런데 더욱 반가운 소식이 있죠. 스텔라 블레이드의 시퀄, 후속작 개발 확정입니다. 먼저 이 소식은 시프트업의 공식 발표와 증권 신고서를 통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가 피에스파이브 독점작으로 큰 성공을 거두고 피씨 버전 출시까지 확정되면서 시프트업은 후속작 개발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이미 계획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시프트업이 코스피 상장을 추진하면서 제출한 증권 신고서를 통해 스텔라 블레이드의 디엘씨 및 시리즈화 계획이 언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육백육십억 원을 투입하여 후속작 개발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혀 단순히 검토 수준을 넘어 구체적인 투자 계획까지 세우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시프트업은 스텔라 블레이드 후속작 외에도 프로젝트 위치스라는 코드명의 신작을 이천이십칠 년 출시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밝혔는데 이는 스텔라 블레이드 시퀄과는 별개의 게임입니다. 하지만 현재 루머로는 스텔라 블레이드 시퀄이 이십칠 년에 먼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게임 출시 초반에는 김형태 디렉터가 현재로서 디엘씨나 후속작 계획은 없다. 스텔라 블레이드에 집중하고 있다. 고 언급한 바 있으나 이는 게임의 성공적인 론칭에 최우선 순위를 두던 시점의 발언으로 보이며 이후 게임의 상업적 성공과 함께 후속작 개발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진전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결론적으로 스텔라 블레이드 시퀄 개발은 단순히 루머 수준을 넘어 개발사 시프트업의 공식적인 계획에 포함되었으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개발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스텔라 블레이드 팬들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신들의 게임을 사준 게이머들, 그러니까 고객, 고객에 대한 그 존중, 서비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개발사가 흥해야지. 어, 이런 개발사가 흥행해야죠 뭐. 현재 가장 뜨거운 엑스박스와 스팀 관련 소식은 차세대 엑스박스 콘솔에 스팀 및 다른 피씨 게임 플랫폼이 통합될 수 있다는 루머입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전략에 큰 변화를 예고하는 내용이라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해외 아이티 및 게임 전문 매체에서 다음 세대 엑스박스 콘솔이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포함한 피씨 게임 플랫폼을 지원할 수 있다 는 루머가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엑스박스 콘솔이 사실상 윈도우즈 오에스를 기반으로 하는 PC in a box 형태가 될 것이라는 관측과 연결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내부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스팀을 통합하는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내부 소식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팀 Developer Beta. 이러한 통합은 엑스박스 유저들이 콘솔에서 더 광범위한 피씨 게임 라이브러리에 접근하고 스팀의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콘솔과 피씨 게이밍의 경계를 더욱 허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디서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는 비전을 더 강화하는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해서 엑스박스 first party 게임들을 스팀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많은 피씨 게이머들에게 엑스박스 게임을 제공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최근에는 퀀텀 브레이크, 선셋 오버드라이브 등을 포함한 여덟 개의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즈 게임이 포함된 험블 번들이 스팀덱에서도 잘 작동하며 큰 할인율로 제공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엑스박스 게임패스 피씨 버전은 스팀에서 직접적으로 게임패스 라이브러리 전체를 스트리밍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많은 엑스박스 게임들이 스팀에도 출시되면서 엑스박스 피씨 앱과 스팀 간의 상호작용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스팀 통합 루머가 현실화될 경우 엑스박스 게임패스 게임들을 스팀 환경에서도 더 유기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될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엑스박스는 단순한 콘솔 제조사를 넘어 게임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스팀과의 협력을 통해 피씨 게이밍 생태계와의 접점을 확대하려는 전략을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차세대 콘솔에 대한 루머가 현실이 된다면 이는 게이밍 업계에 큰 파장을 불러올 수 있는 중요한 변화가 될 것입니다. 과연 이 루머 현실이 될까요? 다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았어 전 채널은 thank you! 다스 릴리 만나러 갑시다. 릴리.
오른쪽에 출구야. 이제 거의 다 왔어. 하, 드디어 밖으로 나왔군. 저 앞에 크레이터 보이지? 저 일대가 알파 네이티브의 영역이야.
드라포드가 이런 곳에?
오래전부터 방치되어 있던 거야. 크레이터도 포드 덕분에 생긴 거고.
저건 오 차 강화부대의 포드야.
우선 가까이 가보자. 어디 뭐가 있나 살펴볼까?
잠깐! 무슨 소리가 들려.
리브 위야!
자!